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오월 십사일 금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상고할 말씀은요, 사무엘하 십일 장 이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일 장 이 절에서 오 절 제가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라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하니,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 여인이 임신하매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다 하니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 그대로 인용해서 선줄로 생각할 때 넘어질까 조심하라. 선줄로 생각할 때 넘어질까 조심하라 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깐 나누겠습니다. 아, 다윗이야말로 이제까지 정말 공의로운 왕, 또 하나님을 감동시킨 사람, 또 사울의 그, 그 자손 중에 므비보셋을 왕자와 같이 대함으로 사람을 또 감동시킨 사람, 정말 모든 면에서 완벽한, 아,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오늘 십일 절에, 십일 장에 보니까 이와 같은, 아, 정말 그, 자기 인생의 커리어에서 탑, 탑을 찍었던, 음, 아, 다윗이 가장 인생의 밑바닥으로 추락하는 다윗의 범죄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일 절 그 context가 나오는데, 어, 좀 우리가 상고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보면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여기 보면은 일 절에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이 왕들이란 말을 썼어요. 멜렉이라는 말인데요. 이 왕들이 출전할 때, 다윗이 왕이거든요. 왕이 출전 안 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니까 요압과 그에게 있는 부하들을, 부하들과 이스라엘 군대를 보냈다. 이 뉘앙스는 뭐냐면은 다윗이 출전해야 되는데 출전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있지 않고 엉뚱한 곳에 있었다는 뉘앙스를 우리들에게 풍겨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윗이 오늘 보면은 오후에 지붕 위에서, 예루살렘이 높은 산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산. 어, 그렇게 높은 산은 아니지만 그래도 <laughs> 이스라엘에서는 그 산이라고요. 그러니까 밑에 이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 지형이 보인다고요. 근데 마침 그때 한 여인이 목욕하는 모습을 본 거예요. 어, 이, 여기 보면은 지붕을 거닐다가 어, 그 모습을 봤다. 어, 그 모습 볼 수 있죠, 여러분. 이게는 우연한 일 아닙니까? 여러분들과 내가 생활하면서 우연히 이렇게 어떤 모습을 볼 수 있다고요. 어, 그런데 이 다윗의 밧세바를 범하는 범죄는 제가 볼 때는 우연히 그냥 일어나는 사건이 절대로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그 오늘 말씀 자세히 보면 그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 다윗이 저녁 때 그 침상에서 일어나 옥상을 거닐다가 그곳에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여기까지는 다윗이 죄가 아니에요. 일어나가지고 어, 지붕을 거닐다가 어, 목욕하는 여자를 그냥 우연히 보게 된 거예요. 그 보게 됐는데 그거 어떡하겠어요? 본 거를. 그것은 뭐 죄라고 볼 수가 없죠. 거기까지는 죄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 다음에 보면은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니라. That can be a problem. 그 말은 보긴 봤는데 그냥 보고 넘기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다시 한번 프로세스하고 있다는 거죠. 심히 아름다워 보이니라. 이것은 벌써 마음속에서 한 단계 그와 같은 음, 이미지를 프로세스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이제 한 단계 넘어간 거예요. 거기까지도 좋아요. 어, 자기가 그런 생각을 했더라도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삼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다윗이 사람을 보내서 그 여인을 알아보게 했더라. 사람을 보내서 그 여인을 알아보게 했다는 것은 이제 그와 같은 자기의 그런 육체적인 정욕을 이루, 이루기 위해서 어, 사람들을 보내서 뒷조사를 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또 한 단계 또 어, 프로세스가 더 지나친 거죠. 알아보니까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이고 또 어, 여기 보니까 다윗의 엘리암의 딸이다. 엘리암은 다윗의 장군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이 가문이 있는 집 딸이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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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래서 그, 어, 그것을 알아보게 했고, 네 번째 보니까 사 절인데요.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합니다. 그런데 이제 알아보고 어, 신원이 확실하고 또 모든 면에서 어, 자기가 생각했던 어, 그런 모든 criteria가 되는 모양이죠. 그러니까 사람을 또 보낸 거예요. 그 여자를 데려오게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여자와 더불어 동침했다. 그러니까 여기, 여기 보면은 다섯 가지 그런 프로세스가 있어요. 우연히 보게 된 거, 그냥 아름다웠다. 그 모습을 프로세스한 거, 그 뒷조사를 하게 되고 사람을 보내서 결국 동침하게 됐다. 이것은 어, 죄를 범할 때에 우리가 우연히 범하는 것도 있지만 어, 대부분의 죄들은 이미 어느 순간인가 우리 마음속에 있던 그런 생각들이 프로세스 되는 과정을 서서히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어떨 때는 거치게 되고, 그것이 결국에는 행동으로 표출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어, 많은 그런 사건들, 일들 우리가 보잖아요. 하루에도 수많은 일들, 소식들도 보고 이미지도 보고 또 광고도 보고 차를 타고 지나가면서 보고 여러 가지를 볼 수 있다고요. 그때에 우리도 모르게 우리 마음속에 뿌려지는 그런 악한 씨앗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저는 어, 여러분들이 티비 광고도 그러잖아요. 어, 텔레비전을 볼 때 티비 광고가 나니까 어, 우리가 어떻게 얘기합니까? 정말 결정적인 장면에서 딱 끊겨지고 어, 광고가 나오면은 저거 정말 다시는 내가 안 사 먹는다. 어, 저는 콜라를 좋아하는데요. 코카콜라 선전 나오면 저거 다시는 안 사 먹는다. 근데 목마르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뭔 줄 알아요? 코카콜라예요. 그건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우리가 그때 감정은 있어도 그 마음속에 뿌려진 씨앗이 이 없어지지 않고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해야 되는 것은 그런 생각이 있을 때, 아, 한 가지 프로세스를 여러분들과 내가 꼭 해야 하는 게 중요해요. 꼬리표 달기예요. 그건 꼬리표 달기. 꼬리표 달기라는 건 뭐냐? 지나가면서 보는 거죠. 어, 또 여러분들이 우연히 이렇게 보게 되죠. 이게 옳지 않은 생각은 이건 옳지 않다. 꼬리표만 딱 달아놓으면 돼요. 어. 또 달아놓고, 어, 이것은 음, 어, 성경적이 아니다. 이것은, 어, 옳지 않다는 꼬리표를 담아놓으면 마음속에 들어간다고요. 근데 그게 언젠가 다시 프로세스 되기 위해서 나온다고. 나올 때에 그런 아무런 판단, 말씀의 판단이 없이 지나간 일들은 그냥 나와서 여러분들이 다시 그것을 프로세스 하면서 죄가 깊어지는 그런 단계가 되는데, 꼬리표가 있다면 아, 이거는 옳지 않은 일이었다. 이것은 옳지 않은 거다. 그런 꼬리표가 같이 딸려 나온다고. 그렇게 될 때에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죄를 범하지 않을 수 있는 그와 같은 예방적인 조치가 된다는 점입니다. 자, 더 심한 것은 다윗이 그렇게 해서 어, 밧세바를 취했는데 밧세바 임신한 거예요. 자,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을 때 제일 먼저 여러분들과 내가 해야 될 것은 뭔가? 회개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이 죄를 cover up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 보니까 뒤에 에, 그 부인 남편이 우리아잖아요. 우리아를 불러들인 거예요. 전쟁하고 있는 우리아를. 그래가지고 어, 자기 아내 밧세바와 동침하게 만드는 아주 간교한, 간교한 죄죠. 어. 그렇게 인간이 간교할 수 있다는, 그렇게 거룩하고 그렇게 신앙 좋은 사람이 이렇게 간교할 수 있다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선줄로 생각할 때 넘어질까요? 그렇게 해서 이 우리아를 데리고 왔는데 우리아가 충성스러운 사람이라 남들은 다 전쟁에 나가서 목숨을 걸고 싸우고 있는데 내가 술 마시고 아내와 동침하는 거 옳지 않다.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이나 그거 해서 실패한 거죠. 그 세 번째는 방법이 없으니까 요압에게 편지를 써서 우리아에게 보내면서 이 사람을 전쟁의 전방으로 보냈다가 군대를 뽑아가지고 고립시켜가지고 죽여라. 그 편지를 누구에게 가지고 가게 하냐면 우리아에게 가지고 가요. 우리아가 얼마나 충성스러운 사람이면 그 편지가 실이 돼 있는데 안 뜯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결국 자기를 죽이라는 편지를 자기가 가지고 가면서 우리아는 결국 죽게 되었다는 전사 소식을 받게 된 거죠. 자, 그런 거 보면은 어, 물론 간음죄를 범한 것도 큰 거지만은 간음죄보다 더 큰 것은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간음죄를 덮기 위해서 더 큰 죄를 범하게 되는, 아, 그와 같은 음, 실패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여러분 다윗의 삶을 보면은 어, 자기의 그 임신한 어, 밧세바의 아기가 죽게 되고요. 그리고 자기의 딸이 이 자기 아들로부터 강간을 당하게 되고요. 그 아들들이 다 아, 많이 죽, 죽는 아, 그와 같은 음, 일들이 이제 이, 이 물론 다윗이 이제 그 다음 십이 장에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회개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용서를 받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십일 장 이후에 다윗은 어, 내가 볼 때는 영적인 에, 하락선을 타고 있고 그 이후로는 다윗의 삶에 많은 고난이 이, 이 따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죄는 범하지 말아야 된다. 아, 그래서 어, 물론 죄를 범했을 때 회개해야 되지만은 더 회개보다 더 중요한 것은 범하지 않는 것이 좋다. 그래서 어떠한 음, 죄는 어떠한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하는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예, 굉장히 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우리가 어, 잘하는 것도 있지만은 꼭 넘어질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내가 잘 나갈 때, 그리고 또 모든 것이 다 형통할 때, 그때 오히려 더 넘어질 수 있다는 거 꼭 생각하시고, 어, 우리가 우연히 이런 어, 죄의 요소들을 볼 수 있지만은 그때그때마다 분별하면서 꼬리표를 꼭 달아놓으라. 그래서 여러분들과 나에게도 이와 같은 위기가 찾아올 수 있다. 이건 다윗에게만 국한되는 얘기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럴 때에 여러분들과 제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어, 범죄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어, 계속적인 그런 권세 있는 자녀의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 다윗이 인생의 절정에서 가장 심한 인생의 밑바닥을 치는 이와 같은 사건을 보면서 우리도 선줄로 생각할 때 늘 넘어질까 조심하며 모든 경우에 깨어 기도하고 그리고 꼬리표를 달아서 그런 무의식적인 생각도 죄로 연결되지 않는 그와 같은 능력과 지혜와 믿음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